안녕하세요. 로똥입니다. 로또 복권 1109회 다섯 번째 당첨 예상번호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번호는 몇 번일까요? 29번입니다. 29번. 두 번째 번호 알아보겠습니다. 13번입니다. 13번. 자, 세 번째 번호는요? 17번입니다. 17번. 네 번째 번호는 몇 번일까요? 3번입니다. 3번. 이제 다섯 번째 번호를 볼까요? 30번입니다. 30번. 자, 마지막 여섯 번째 번호는 43번입니다. 43번. 로또 복권 1109회 다섯 번째 예상번호 정리합니다. 29번, 13번, 17번, 3번, 30번, 43번. 모두 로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